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신바람 엘지 트윈스의 에이스, 부엉이, 정삼흠 선수의 명예의 전당 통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십 년대 삼성 라이온즈 마운드의 핵심, 원조 라이온킹, 박충식 선수의 명예의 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구월 삼일에 태어난 박충식 선수는 명지고등학교와 경희대학교를 졸업하여 천구백구십삼 년 이 차 일 라운드로 삼성 라이온즈에 지명되었습니다. 일곱 시즌 동안 삼성 라이온즈에서 활동한 박충식 선수는 천구백구십구 시즌 후 해태 타이거즈를 이적하였는데요. 이때 그는 무등산 핵잠수함 이강철 선수의 보장선수로 유니폼을 갈아입은 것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언더핸드 투수 두 명이 유니폼을 갈아입은 셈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에서 활동하는 동안 그는 한 시즌을 제외하고는 선발 투수로 활동했습니다. 데뷔 후 두 시즌 연속 십사 승을 기록하고 두 시즌 동안 아쉽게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하지 못했는데요. 이때 그는 방위병으로 복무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홈경기에만 출장이 가능하다는 제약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두 자릿수 승수에 조금 모자란 구 승, 팔 승을 기록한 그의 경기 운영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세 시즌에서 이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는데요. 만약 그가 방위병 복무로 인한 제약이 없었다면 이때 삼성 라이온즈 투수진의 역사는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방위병 복무 기간을 제외하면 그는 네 시즌 연속으로 십 승 백오십 이닝 이상을 기록했는데요. 팀에 이런 선발 투수가 있다면 감독 입장에서는 시즌 구상이 정말 수월하겠죠? 천구백구십구 시즌 부상으로 재활하며 등판하지 못한 그는 이천 시즌 역시 통째로 건너뛰었는데요. 이후 두 시즌간 기아 타이거즈의 불펜 투수로 쏠쏠한 활약을 하였습니다. 박충식 선수는 현역 시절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패스트볼을 구사한 언더핸드 투수였는데요. 재능은 뛰어났지만 부상 때문에 활동 기간이 짧았던 다소 안타까운 케이스입니다. 누적 스탯을 보면 전체적으로 평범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눈길이 가는 기록은 완투였는데요. 선발과 불펜을 오고 가면서 이 많은 완투를 기록했다는 점이 놀라웠고 나중에 부상으로 일찍 은퇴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많은 완투가 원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다 비율 스탯으로 눈을 돌리면 그가 왜 원조 라이온킹으로 불렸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언더핸드 투수인 만큼 생소한 투구 폼에 평균 구속까지 빨랐으니 그의 공을 건드리는 것은 상대 타자들의 영원한 숙제였을 것 같습니다. 구 이닝당 볼넷은 일 점 오일로 통산 오백 이닝 이상을 던진 투수 중에서 일 위에 올라있는데요. 이를 통해 그가 얼마나 제구가 좋은 투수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조정 평균 자책점은 백삼십오 점 영에 달하는데요. 이를 통해 그가 당시 리그를 지배한 투수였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그의 수상 내역은 조금 아쉬웠는데요. 올스타에만 네 번 선정된 것이 전부였습니다. 리그 일 위에는 세 번 올랐는데요. 세 번 모두 구 이닝당 볼넷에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언더핸드 투수들은 제구력이 떨어진다는 편견이 있는데요. 박충식 선수는 이런 편견을 깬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통산 구 이닝당 볼넷 일 위에 올라있는 투수라고 언급해드렸었는데요. 언더핸드 투수임에도 구속도 빠르고 무브먼트도 뛰어나고 거기에 제구까지 뛰어났으니 부상만 없었다면 케이비오 리그 역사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삼성 라이온즈에서 활약한 시즌이 그리 길지는 않아서 누적 스탯에서는 상위권에 오른 부분이 많지 않았는데요. 눈에 띄는 부분이 완투 이 위입니다. 체력 소모가 큰 언더핸드 투구 폼으로 저렇게 많은 완투를 하며 불펜 알바까지 뛰었으니 몸이 성할 리가 없겠죠? 대신 비율 스탯으로 시선을 돌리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피안타율 제외한 모든 부문에서 오 위 이내에 들어갑니다. 그가 삼성 라이온즈에서 활동하던 시기인 천구백구십삼에서 천구백구십구 시즌을 기준으로 보면 더욱 놀라운데요. 그는 주요 누적 스탯에서 전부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가 더블유에이알 일 위에 오르지 못한 이유가 궁금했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임창용 선수가 데뷔하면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었네요. 천구백구십구 시즌은 부상으로 제대로 활약하지 못했음을 고려하면 여섯 시즌 만에 이런 기록을 남겼다는 것인데 당시 그가 얼마나 강력한 투수였는지를 알 수 있죠? 같은 시기 비율 스탯은 전부 삼 위 이내에 들었는데요. 그가 왜 라이온킹 이승엽 선수 이전에 원조 라이온킹으로 불렸는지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가 부상 없이 롱런했다면 마운드와 타석 모두에 라이온킹 있는 모습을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은퇴 후 박충식 선수는 호주로 넘어갔는데요. 호주에서 선수들을 지도하기도 했고 이천십팔 년에는 질롱코리아의 초대 단장 자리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신규 창단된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야구 감독으로 취임하였는데요. 대학야구 감독으로서 미래의 프로야구를 이끌 인재들을 발굴하는 박충식 감독님을 응원합니다. 원조 라이온킹 박충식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는 이천이십일 시즌 종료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구 이닝당 볼넷에서 리그 일 위에 세 번 오르면서 블랙잉크에서는 육 점을 받으며 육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구십 년대 중후반 상위권에 있던 투수인 만큼 그레인크에서는 칠십육 점을 획득하며 사십사 위에 위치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활동하지는 못해 아쉬운 통산 성적을 남기면서 명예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에서는 삼십팔 점을 받으며 이십이 위에 자리하였습니다. 어느 정도 임팩트가 있는 투수였지만 수상 내역이 부족했기에 명예전당 모니터에서는 사십사 점을 받으며 육십사 위에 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스에서는 이십오 점 이일을 기록하며 오십 위에 올랐습니다. 구십 년대 삼성 라이온즈의 에이스라는 상징성과 언더핸드 투수로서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주었지만 명예전당 통계와 통산 성적이 아쉬운 만큼 박충식 선수의 명예전당 입성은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박충식 선수는 명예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야구역사기록실 육십일 번째 선수를 다루는데요. 육십일 번에 맞춰 등번호 육십일 번을 사용한 코리안 특급 박찬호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케이비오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